아이고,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미련 없이 은퇴하고 싶다. 뭐 좀 먹을까?
네.
뭐 좀 먹을까?
아, 다 잃어버렸어. 밥플래시 촬영하고 여기 고리가. 아, 감성이지 말하면 안 되지. 에휴, 잃어버린 것도 얘기도 못하고 씨.
장갑을 끼고 해야지. 아유.
아, 나 장갑 있어.
힘 좀 쓰십시오.
어, 벌, 벌. 갔어?
아, 저래서 뭔 캠핑을 한다는 거예요?
갔어요. 갔어요.
갔어, 벌 갔어? 아, 나 피곤해서 좀 쉬어야겠다. 나가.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 내일 좀 먹을 수 있겠는데. 핫! 어! 아유, 그냥 쓰면 되지.
아, 실패. 그때까지 이런 적 한 번도 없었는데.
그럼 그 은색은 뭐요?
자랑하려고 뻔했어. 두 개 샀다고. <laughs> 내가 대박인 거 갖고 왔다? 요것도 내가 하나 샀어요. 봐봐. 그래서 내가 또 하나를 샀어. <laughs> 계속 샀어. 그래서 저 캠핑 좀 여러 번 해야 될 것 같아. 장비가 너무 많아. <laughs>
똥 뽑으려면.
이거 미란이한테 얘기하면 안 돼. 미란이 장비 샀다고 혼난다고.